아유, 목사님이 지금 내 상황을 모르셔서 그래요. 삶을 도저히 조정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예, 시간 관리에 대한 질문이네요. 근데 만약 정말 질문하신 분 말처럼 어, 정말로 주일에 예배드리기도 이렇게 버거울 정도로 바쁘시다면 죄송하지만 당신의 삶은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삶을 당장 조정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삶이 망가질 거예요. 삶을 조정하라고 하는 것은 아우, 예배드리는 삶을 먼저 살아야지, 꼭 그런 차원의 얘기가 아니라 지금 삶이 그 상태로 계속 가면 파괴되고 난파된다는 뜻입니다. 창조주께서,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 인간의 삶이 이렇게 살아야 된다 하고 두신 질서가 있습니다. 그 질서는 뭐냐면 인간은 일하고 또 일했으면 쉬고 또 예배하고 이 세 가지를 온전히 행할 때 정상적으로 작동하도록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사실은 영적인 존재가 아닌 다른 피조물들, 그래서 반려견이라든지 아니면 짐승들은 두 가지만 있으면은 삶이 정상적으로 돌아갑니다. 그것은 일하고 쉬는 거예요. 뭐 일한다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몸이 움직인다는 뜻이죠. 예, 건강하게 운동하고 움직이고 또 쉴 때 쉬고, 그렇게 하면 짐승들은 그 삶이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 정상적으로 작동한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 뭐 건강이 망가진다든지 어, 뭐 그렇지 않고 또 내적으로는 삶의 만족과 행복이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짐승들은 보면 열심히 뛰어놀고 또 잘 때 푹 자고 또 먹을 거 잘 먹고, 예, 그렇게 하면 어, 그 원래 짐승에게 주어진 그 삶의 충분한 만족과 행복을 누리면서 건강하게 삽니다. 예, 근데 인간은 거기에 한 가지가 더해져 있습니다. 인간이 이 땅에 속했을 뿐만이 아니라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일하고 쉬고 그리고 하나를 더 해야 되는데 예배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영적인 건강이 찾아오지 않으면 비록 인간은 아무리 그 보이는 세계에 속한 부분이 건강하고 또 풍족해도 그 안에서 근본적인 허무와 근본적인 불안을 느끼게 돼 있습니다. 우리의 근본은 어디지? 죽고 난 다음에 어디로 가는 거지? 이런 영적인 질문들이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영적으로 먼저 그 필요들이 채워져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예배라고 하는 요소가 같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일하고 쉬고 예배하고 일하고 쉬고 예배하고 그렇게 만드셨어요. 자, 그런데 이 균형이 깨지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서 일을 죽어라고 하는데 쉬는 게 전혀 없어요. 그러면 사람은 반드시 망가지게 돼 있습니다. 먼저는 몸이 망가질 거고요. 그리고 멘탈도 무너질 겁니다. 절대로 사람은 그렇게 오래 지속할 수가 없어요. 또 일을 전혀 하지 않고 계속 쉬기만 하면 어떡할까요? 그럼 몸은 편할지 몰라도 결국 그 마음에 굉장한 우울증, 뭐 슬픔, 허무함, 자괴감, 그래서 멘탈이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 마음이 무너지게 되면 당연히 몸도 따라서 망가지게 돼 있습니다. 그 사람은요, 일하지 않고 쉬기만 해도 망가져요. 또 예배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예배하지 않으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 안에 있는 인간을 영적인 존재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근원적인 문제들이 계속 우리를 괴롭힙니다. 우리의 미래에 대한 것, 영혼에 대한 것, 삶의 근본에 대한 것, 그런 것들이 무너지기 때문에 역시 인간은 삶이 온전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삶은 반드시 반드시 이 세 가지가 균형을 이루어야 됩니다. 그런데 방금 질문한 것처럼 어우, 일하는 게 너무 바쁘고요, 집안 챙기는 게 너무, 너무 할 일이 많아서 예배 드릴 시간조차 없어요. 그 이야기는 예배 드릴 시간조차 없다고 하는 얘기는 당연히 쉬지도 못한다는 뜻인데 그 삶이 오래 지속될 리가 없습니다. 당장 조정하셔야 됩니다. 그걸 조정하지 않으면 지금은 잠깐 유지되는 것 같아 보일지 몰라도 아주 가까운 시일 내에 삶이 파괴되고 삶이 난파될 겁니다. 분명해요. 삶의 조정이 필요합니다. 당장 조정하셔야 돼요. 음, 그러면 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아유, 목사님이 지금 내 상황을 모르셔서 그래요. 삶을 도저히 조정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이 안에 한번 들어와 보세요. 어떻게 조정하겠습니까? 난들 좋아서 이러고 있겠습니까? 뭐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저도 충분히 어, 동의하고 공감합니다. 뭐 인생을 살다 보면 어쩔 수 없는 상황 가운데 들어갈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그것이 잠시 동안 그렇게 지속되는 것은 피할 수 없을지 몰라요. 그렇지만 그 기간을 길게 허락하시면 안 됩니다. 뭐 사람에 따라 좀 차이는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균형이 깨진 상태에서 육 개월 이상을 버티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뭐 한 달, 두 달 정도는 어 뭐 이제 어쩔 수 없다고 할지라도 그것을 육 개월, 일 년씩 계속 허락하시면 안 됩니다. 삶을 조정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배우셔야 될 게 있는데 포기하는 것을 배워야 됩니다. 포기하는 것을 배워야 돼요. 모든 것을 다 가지고 갈 수는 없어요. 예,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할 수는 없어요. 삶은요, 포기하지 않고 다 가져가겠다고 하면 반드시 망가지게 돼 있어요. 그리고 영성의 정의는 뭐냐면 포기하는 것을 배우는 게 영성이에요. 포기하는 것을 배우는 게 영성이에요. 왜 포기하는 것을 배우는 게 영성인가 하면, 포기하는 마음은 뭐냐면 내가 비록 이것을 포기할지라도 그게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라면 하나님이 백업해 주실 거야 하는 믿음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것을 내 힘을 가지고 다 끌고 가겠다고 하는 마음을 어, 겸손하게 내려놓고 삶에서 그냥 이건 없으면 절대로 안 될 것 같고 정말 큰일 날 것 같고 이걸 조정한다고 하는 건 말도 안 돼 보이는 것이라도 그것을 포기할 줄 아셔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삶이 망가져요. 그리고 포기하고 그 부분을 믿음으로 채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비록 내가 이것을 손을 놓을지라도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라면 그것을 반드시 채워주실 것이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가는 게 영성입니다. 그리고 둘째, 삶의 우선순위를 잘 정하셔야 돼요. 우선순위는 영적인 것을 앞에 두셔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래야 사람의 삶이 온전한 질서를 잡을 수 있습니다. 아유, 먼저 바쁘니까 일하고 뭐 쉬는 시간 안 되면 그냥 쉬지 말고, 아유, 예배 드릴 시간 없으니까 예배 드리지 말고, 이것은 완전히 거꾸로 된 우선순위인데 그렇게 살아가면요, 인간의 삶은 절대로 건강할 수가 없고 절대로 온전할 수가 없어요. 먼저 일단 영적인 것을 떼셔야 돼요. 그, 그 시간을 떼시고 그리고 나머지 시간을 가지고 일하고 쉬는 시간을 조율하셔야지 삶이 건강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삶이 망가지는 인생, 난파되는 인생이 되지 않고 건강한 삶이 됐으면 좋겠어요. 포기하기를 배우십시오. 결국 주님께서 채우실 거예요. 그게 믿음입니다.